안녕하십니까, 냥코대전입니다. 이번 상은 신레전드 4성 해보겠습니다. 인류 고양이와 개. 제가 이제 여러 번 클리어하면서 좀 적당한, 여기는 고대종하고 천사가 나오는데, 천사 얘는 이제 문제가 안 돼. 얘가 제가 얘를 되게 싫어요. 잉글릭스. 예, 이제 그 다람쥐, 고대종 다람쥐 버전인데, 얘는 진짜 너무 막 빨라가지고, 그다음 된장 푸들, 그리고 고대 화염심 드론, 천사 개복치, 난 나난 이장. 자, 그래서 제가 이제 이것저것 이제 다 넣어서 해보니까 요게 딱 좋은 것 같아요. 요게 일단 얘 고양이 근위병, 얘가 아까 잉글릭스 그 다람쥐 잡는데 얘가 되게 좋습니다. 좋고, 그리고 얘는 아까 이제 천사 가브리엘 잡는데 좋고, 뭐 나머지는, 그리고 이제 냥코콘, 얘는 이제 고기 방패, 얘는 이번에 삼진한 ED, 이걸로 클릭 해보겠습니다. 자, 허영의 관을 받은 자입니다. 이제 쇼펜하우어, 저의 이제 정신적 지주라고 할 수 있는 독일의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이제 이런 말을 했어요. 살고 싶은 삶을 살지 말고 살 수 있는 삶을 살아라. 야, 이게 기막히죠? 살고 싶은 삶을, 그러니까 살고 싶은 삶을 살지 말고 살 수 있는 삶을 살아야 한다. 아, 기가 막힌 표현인데, 이게 맞는 말 같아. 그러니까 살 수 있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. 이게 허영심 잘못 부리면은 큰일 나요. 망합니다. 망해요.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그 뭐 이렇게 허영이 있는 사람은 아닌데, 그러니까 전 이제 분수대로 사는 사람입니다. 근데 나도 진짜 죽기 전에 한번 허영심 한번 부려보고 싶다, 이제 그런 소망은 있어요. 그 소망. 이제 그러면 이제 무슨 소망이 있냐? 어떤 허영심을 부리고 싶냐? 뚜껑 열리는 오픈카. 그건 아마 이제 모든 남자들의 다 로망일걸? 다 이제 뚜껑 열리는. 근데 저도 이제 그런 이제 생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갖고 싶은 이제 브랜드가 있는데, 독일의 BMW, 그러니까 이제 독일의 그 고급 브랜드 자동차죠. 독일 그 BMW의 420i 컨버터블. 야, 나 이거 정말 갖고 싶은데. 근데 원래 뚜껑 열리는 차가 굉장히 비싼데 이거는 그래도 좀 싸요. 한 8천만 원 정도. 8천만 원 정도 하는 이제 차. 그러니까 뚜껑 열리는 차 치고는 좀 저렴하죠. 8천만 원이니까. 근데 그것도 좀 비싸. 그 중고로 사면은 지금 한 5천만 원대에서 가격이 형성되어 있어요. 5천만 원. 근데 막상 이것도 5천만 원 주고 살라고 하면은 좀 좀 떨리죠. 떨려가지고 중고 가격이 지금 한 5천만 원 정도 하는데 조금 더 떨어지면은 한 3천만 원 초반이나 한 2천만 원 중후반대로 떨어지면은 그러면은 한 3, 4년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, 한 5년 정도 넉넉하게. 그렇게 되면은 좀 살라고 제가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한 4, 5년 후쯤에 BMW 뚜껑 열리는 거 가격이 한 3천만 원 초반에서, 그러니까 2천만 원 중후반에서 3천만 원 초반 정도 형성이 됐을 때 한번 산다 이거지. 내 인생에서. 아, 나도 허세 한번 부려보고 싶다. 이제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. 그런 생각. 아, 한번 나도 그렇게 한번 멋있게. <laughs> 근데 이런 생각 다 하진 않나? 다. 근데 뭐 제가 말만 그렇게 하고 있지 실제로 뭐, 아, 살 돈은 있어요, 지금. 돈은 있습니다. 아니, 돈은 실제 신차 지금 이제 중고로 살 돈은 있는데, 근데 좀 부담돼. 그거 다 사면은 뭐 제가 좀 뭐 집이 있긴 한데 그래도 현찰이 좀 있어야 되는데 다 털어가지고 차 사버리면은 좀 걱정되잖아. 갑자기 뭐 돈 쓸 일이 생길까 봐. 그래서 지금 못 사고 무서워서 못 사고 있고, 근데 중고 가격이 그렇게까지 떨어지면은 가능할 것 같은데 유지가 될 것 같아요. 제 생각에. 자, 그날만을 제가 꿈꾸며 살아가고 있습니다. 저도 한번 마지막 제 인생에 허영심 한번 딱 부려보고 끝날라고. 그럼 제가 뭐 진짜 살지 안 살지 모르지만 사게 되면은 이제 그 가끔씩 이제 그 차 타고 놀러 다니는 거 그런 영상도 올릴 겁니다. 자, 저도 허영 한번 부려보고 싶어요. 자, 우리 근위봉, 아, 근데 이게 그런 그 남자들의 그런 그 로망 그런 거를 그 너무 어린 나이 때 하면은 이게 조금, 그러니까 너무 어린 나이 때 하면은 그 맛을 들여버리잖아. 그러면은 거기서 헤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좀 그렇고, 나이가 조금 든 다음에 그 허영심 부리는 건 좀 그래도 덜 위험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허영의 관을 받은 자 클리어를 했습니다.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